이제부터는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라. 좋아요, 기뻐요. 좋아요, 기뻐요, 따르겠어요. 랄랄랄랄랄랄랄랄라. 헌금 시간입니다. 튼튼하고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가지고 옵니다. 이 헌금과 우리 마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예쁜 당신 베게 하세요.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칩니다.
자, 우리 헌금 드렸죠? 자, 헌금 기도도 예쁘게 해보는 친구들 되자. 자, 기도선, 기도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풍성한 오곡백화가 여물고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 가을을 저에게 주시고 이렇게 복된 주일날 가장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도 잘 드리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두 손으로 하나님께 귀한 헌금을 드립니다. 드려지는 손길에도 많은 것으로 복을 내려주시고 이 헌금이 또한 귀하고 아름다운 일에 잘 쓰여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이번 주간은 우리 추석 고유의 명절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가족들과 행복하게 건강하게 즐거운 시간도 잘 보낼 수 있는 추석 명절 되게 주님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총무님 나오셔서 광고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광고할게요. 이번 주 목요일인가요? 목요일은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입니다. 가족과 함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기도는 인내반 이삼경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우리 새로운 친구 있어요. 가끔 나오는 친구긴 하는데 잠깐만 나와줄래요? 김주현 친구예요. 아, 나왔습니다. 우리 다 같이 환영할게요.
주님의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자, 사실은 오늘 마술도 준비했는데 니네들이 조용히 안 해서 안 하고 가는 거야. 나 이런 사람이야. 나 느낌 아니까 니네들이 잘해야지 다음 주에 마술을 할 거야. 알았지? 알았지? 알았어? 알았습니까? 아셨어요? 오늘은 아까 반에 너무 상 받은 친구들이 많아서 두 반을 시상 안 했어. 누구냐면 먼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희락반. 오늘 이걸로 회식하세요. 회식은 같이 하는 거야. <laughs> 야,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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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 사랑반. 사랑반의 가수 그리고 찬웅이 우리 친구들이 아까 너무 열심히 불렀어. 자, 이제 개인상 같이 해, 같이. 자, 개인상이야. 아니야, 회식이야, 회식. 아빠들 회식하고 늦게 들어오시지. 회식은 같이 먹는 거야. <laughs> 찬웅이 선물도 되고 우리 연우 맞죠? 온유! 온유 선물도 되는 거야. 자, 선생님 기도 좀 해주세요. 제발 애들 머리 이름 좀 머리에 잘 들어가라고. <laughs> 자, 개인 선물 육세 육세반 믿음반에 박기현. 자, 우리 친구들 상 받으려고 율동하는 건 아니지만 아까 너무 열심히 잘했어. 우리 친구들 다 박수하고 자, 성경 공부할게요.